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터넷에서 아주 핫한 마약 계란을 정말 쉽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먼저 청양고추는 씨를 다 제거해 주시고요. 아주 작은 사이즈로 잘게 다져주세요. 그 다음 양파도 찹찹, 그리고 파도 찹찹 잘게 다져주세요. 끓는 물에 약 십 분 정도 삶은 달걀에 물과 간장을 일 대 일로 부어주세요. 그리고 영상에는 빠졌지만 참기름 한 스푼과 올리고당 한 스푼도 같이 넣어주시고 섞어주세요. 그 다음 잘게 다져 넣었던 채소들을 다 넣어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깨소금도 듬뿍 넣어주세요. 그리고 잘 섞이도록 숟가락으로 shake it, shake it. 이제 냉장고에서 숙성을 얌전히 시켜주시면 짜잔! 맛있는 마약 계란이 완성되었습니다. 영상을 보시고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